S-Buff의 승부예측 프로그램, 여기가 승부처 축구토토 승무패 2025년 1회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경기입니다. 블랙번과 번리 경기입니다. 주중 리그에서 리즈와 1대1 무승부 기록했던 블랙번입니다. 1위팀 리즈를 상대로 잘 버텨냈었죠. 크레비스와 오아시가 부상으로 이탈했습니다. 켄트웨는 질병으로 출전이 불투명하죠. 모두 주전급 자원들에게 전력 약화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중 리그에서 스토크와 0대0 무승부 거뒀던 번리입니다. 두 경기 연속 무득점 무승부로 공격력엔 역시 좀 의문이 있죠. 지난 경기에서 퇴장당했던 한니발 메브리는 징계로 결장합니다. 두 팀 모두 수비 강점 있습니다. 다만 블랙번의 결장 변수를 고려해서 이번 경기는 블랙번 패배 예측해 보겠습니다. 이번 경기입니다. 스토크와 플리머스 경기입니다. 주중 리그에서 번리와 0대0 무승부 기록했던 스토크입니다. 감독 경질 이후 두 경기에서 무패로 분위기가 좀 올랐죠. 코번트리 시절 백 쓰리를 즐겨 사용했던 신인 감독 마크 로빈슨이 어떤 전략을 들고 나올지가 가장 큰 변수가 되겠습니다. 주중 리그에서 브리스톨과 2대2 무승부 기록했던 플리머스입니다. 일단 루니 감독 경질 이후 분위기는 좀 다잡은 상황이죠. 코번트리전 퇴장을 당했었던 칼럼 라이트는 이번 경기도 징계로 결장합니다. 전력은 스토크가 우세합니다. 다만 플리머스도 분위기가 좀 올랐기 때문에 변수는 있죠. 이번 경기는 스토크 승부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경기입니다. 스완지와 웨스트브롬 경기입니다. 주중 리그에서 포츠머스에게 0대4 대패당했던 스완지입니다. 전반부터 2실점하면서 뒷공간을 많이 허용을 했었죠. 수비진만 무너지지 않는다면 공격력은 믿을만한 팀입니다. 주중 리그에서 프레스턴에게 3대1 승리 거뒀던 웨스트 브롬입니다. 주전 수비수 홀게이트와 미드필더 모아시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홈팀인 스완지가 좀 주도할 것으로 보이고요. 공격력은 좀 믿을만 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스완지 승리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경기입니다. 토트넘과 뉴캐슬 경기입니다. 지난 라운드 울버햄튼에게 2대2 무승부 거뒀던 토트넘입니다. 후반 막판 동점골을 실점을 했었죠. 벤탄쿠르가 경고 누적 징계를 받아 결장합니다. 포로를 제외한 주전 수비수들이 모두 부상이고요. 양민혁 선수가 합류를 하긴 했지만 첫 경기이기 때문에 특별히 의미 있는 모습을 보여줄지는 좀 의문이네요. 지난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2대0 승리 거뒀던 뉴캐슬입니다. 중원 장악을 통해 공격진들의 힘을 실어주면서 좋은 경기 이어나갔습니다. 주전 수비수 셰어가 징계로 결장합니다. 수비진 depth가 얇은 뉴캐슬이기 때문에 좀 결장 변수는 있어 보이죠? 포스테코글루의 천적인 뉴캐슬입니다. 결장 변수도 있긴 하지만 상성이 너무 좋지가 않죠. 이번 경기는 토트넘 패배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경기 브리스톨 시티와 더비 카운티 경기입니다. 주중 리그에서 플리머스와 2대2 무승부 기록했던 브리스톨 시티입니다. 수비에서 좀 아쉬웠던 경기였죠. 주전 수비 프링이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충분히 수비진이 좀 흔들릴 수 있는 변수죠.
주중 리그에서 셰필드 웬스데이에게 2대4 패배당했던 더비입니다. 4실점이나 하면서 수비가 좀 무너졌었죠. 오스본과 카신이라는 주요 자원들이 부상으로 이탈하고 있습니다. 수비에선 좀 믿을 만한 부분이 적은 팀입니다. 지난 경기 흔들리긴 했지만 전력과 최근 경기력에선 브리스톨 시티가 앞섭니다. 이번 경기는 브리스톨 시티 승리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